제가 2학기 시작하며 6학년 저희 반 아이들에게 2학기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도록 했습니다. 아이들이 가장 많이 기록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2학기 첫날 아이들에게 각자 본인만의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도록 했습니다. 아이들이 가장 많이 쓴 내용은 바로 키에 대한 부분입니다. 2학기 때에는 키가 5cm만 자라면 좋겠다. 2학기 때에는 키가 160cm를 넘고 싶다. 등등. 또 많은 부모님들도 우리 아이 키가 좀 더 컸으면 좋겠어요 라고 바랍니다. 결국 자녀와 보호자 모두 키가 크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정작 아이의 생활 습관을 들여다보면 키가 클 수 없는 환경을 스스로 만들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초등학생 키 성장에 꼭 필요한 습관과 부모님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자녀의 키가 크기 위해서는 크게 네 가지 사항이 중요합니다. 첫째, 먹는 것이 아이의 키를 만듭니다. 부모님께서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우리 애가 잘 안 먹어요 입니다. 특히 학교 급식 시간 편식하는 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고기는 좋아하지만 채소는 남기고 국물은 손도 대지 않습니다. 하지만 키는 단백질만 먹는다고 크지 않습니다. 칼슘, 비타민 D, 아연, 철분까지 골고루 섭취해야 뼈와 성장판이 튼튼해집니다. 예를 들어 멸치, 두부, 우유, 달걀, 견과류 같은 음식들이 키 성장의 기본 재료입니다. 부모님이 집 밥상에서 이런 음식들을 꾸준히 올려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골고루 잘 먹어야지 키가 큰다 라는 말보다 식단으로 직접 보여주셔야 합니다. 가끔 초등 아이들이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아주 조심해야 합니다. 요즘 워낙 영상 매체가 발달하다 보니 초등학생들도 외모나 몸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특히 여자아이들이 초등 때 다이어트를 시도하는 사례가 있는데, 초등 시기는 살을 빼고 외모와 몸매에 신경 쓰기보다 일단 골고루 잘 먹으며 몸을 튼튼하게 하여 키 크는 게 우선입니다. 다이어트는 성인이 된 이후 얼마든지 시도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 그냥 산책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아이는 매일 학교 다니면서 걸어요 라고 안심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또는 가끔 자녀와 함께 저녁 시간 집 주변을 산책한다고 방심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걸어 다니는 것만으로는 성장판이 제대로 자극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충격을 받아야 성장판이 활발히 움직입니다. 그래서 점프 운동이 키 성장에 좋습니다. 농구, 줄넘기, 배드민턴, 심지어 놀이터에서 뛰어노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일주일에 3회 이상 하루에 30분 이상 뛰어야 아이의 성장판이 제대로 자극됩니다. 그러니 부모님이 운동 시간을 직접 챙겨주시고 스마트폰 대신 밖에 나가 놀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셔야 합니다. 부모님과 자녀가 함께 운동을 하며 노는 것도 좋습니다.
따봉.
셋째, 밤 10시 이전에 잠을 자야 합니다. 많은 아이들이 밤 늦게까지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거나 영상을 봅니다. 주말에는 새벽까지 게임을 하고 월요일 학교에 와서 조는 아이들도 가끔 있습니다. 부모님도 주말이라서 또는 아이가 조용히 있으니 그냥 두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가 성장 호르몬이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는 시간입니다. 아이가 이 시간에 깨어 있다면 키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초등학생이라면 밤 10시에는 가능한 누워서 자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제가 예전 국민학교 다닐 때에는 밤 9시 뉴스 시작 전 새나라의 어린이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이에요 라는 멘트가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 소리가 나면 누나와 형, 그리고 제가 나란히 누워서 졸리지 않아도 잠을 청하며 밤 9시에는 무조건 잠을 잤습니다. 사실 일찍 자는 건 아이 혼자 만들기 어려운 습관이기 때문에 부모님의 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마지막 넷째, 키 성장을 방해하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입니다. 먼저 자세입니다. 거북목, 꾸부정한 자세는 뼈 성장을 방해합니다. 앉을 때 바른 자세, 걷는 자세부터 바로 잡아 주셔야 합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을 보면 의자에 앉을 때 다리를 꼬고 턱을 괴거나 엎드려 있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초등 때 척추 측만증이 생기거나 디스크 등 건강상 악영향을 끼칩니다. 다음으로 스트레스입니다. 아이가 지나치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줄어듭니다. 정서적 안정이 곧 키 성장으로 이어집니다. 끝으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야 혈액순환이 원활하고 성장판에도 영양이 잘 공급됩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오늘은 아이들의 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키는 유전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자녀의 키는 먹는 것, 운동, 수면 이 세 가지가 기본이고 여기에 자세, 정서, 생활 습관까지 신경 써야 아이의 키가 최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 키가 잘 안 크는 것 같아요 라는 고민은 결국 생활 습관이 답입니다. 부모님의 작은 관심이 아이의 성장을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